왜 풀코스에 도전하냐고요? 글쎄요. 전 아직 십 킬로미터밖에 뛰어본 경험이 없는데요. 그래도 풀코스에 도전한다고 말할 때마다 제 자신도 가끔 어이가 없습니다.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. 이 숫자를 제가 과연 견뎌낼 수 있을까 사실 두려울 때가 많습니다. 저 긴 거리를 완주하려면 한계를 뛰어넘는 경험을 해야만 할 거예요. 준비요? 준비가 다 되었다면 도전이라고 할 수 없겠죠. 도전을 하기 때문에 준비를 하는 거니까. 그 떨리는 도전을 준비하기 위해 저희는 경희대를 주축으로 열 개 대학, 육십여 명의 대학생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 짧고도 긴 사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하나의 목표에 미쳐 단지 내가 되어 도전하는 경험이 인생에 몇 번이나 있었을까요? 혼자였으면 절대로 시작도 못했을 겁니다. 함께하는 제 옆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까짓것 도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저희는 결과보다 과정이 더 아름다운 프로젝트, 불가능에 도전하라, 불도라 프로젝트입니다. 시월 이십칠일 춘천마라톤을 향해 저희는 오늘도 달리고 있습니다.
아, 불도라 화이팅! 네!
Challenge the Impossible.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